희미한 울음소리가 바람에 실려왔습니다. 분이는 낙엽 쌓인 산길을 오르다 멈춰섰습니다. 분명 사람 아이의 울음이었지요. 하지만 이 깊은 산속에 아이가 있을 리 없었습니다. 울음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이번엔 더 약하게 마치 꺼져가는 불씨처럼 가늘어지고 있었지요. 분이의 가슴이 조여들었습니다. 발걸음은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가시덤불을 헤치고 바위를 넘어 분이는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달려갔지요. 그리고 바위 그늘 아래에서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피로 얼룩진 갓난아기, 고급 비단에 쌓인 채 산에 버려진 아이였습니다. 아이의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고 작은 손은 허공을 헛되이 움켜쥐고 있었지요. 분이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분이는 떨리는 손을 뻗었습니다. 살아야지. 그 한마디가 한 여종과 한 아이의 운명을 영원히 바꿔놓을 줄은 그때 아무도 몰랐습니다.
은밀한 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바람이 사나웠던 해 이야기입니다. 숙종 임금이 다스리던 시절 강원도 깊은 산골에는 기근과 역병이 끊이질 않았지요. 굶주린 백성들은 살기를 찾아 떠나고 산에는 버려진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메아리쳤습니다. 사람들은 그 산을 말을 삼키는 산이라 불렀지요. 들어가면 돌아오지 못한다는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그 고을에 분이라는 여종이 살고 있었습니다. 글도 모르고 말귀도 더뎠던 분이는 주인댁에서 늘 구박을 받았지요. 물을 길어 오라 하면 밥만 채워오고 빨래를 하라 하면 옷을 찢기 일쑤였습니다. 주인마님은 매일같이 매로 분이를 다스렸고 다른 종들도 분이를 업신여기며 허드레실만 떠넘겼지요. 사람 구실 못하는 계집아, 이것도 제대로 못하느냐. 주인마님의 꾸짖음에도 분이는 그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분이의 눈빛만큼은 유난히 맑았지요. 마치 깊은 샘물처럼 투명하고 고요한 눈이었습니다. 남의 아픔엔 오래 머무는 성정이었고 다친 짐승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마음씨였지요. 분이에겐 가족이 없었습니다. 어디서 태어났는지 부모가 누구인지도 몰랐지요. 주인댁 마당 한 구석 허름한 움막에서 홀로 잠들고 새벽이면 제일 먼저 일어나 우물을 깃곤 했습니다. 다른 종들은 분이와 말을 섞는 것조차 꺼렸습니다. 바보와 어울리면 재수 없다지. 분이의 유일한 벗은 산에 올라 장작을 패며 혼잣말을 건네는 나무들뿐이었지요.
그날도 분이는 장작을 하러 산에 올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만났지요. 분이는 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고급 비단 싸개, 백옥 같은 피부, 분명 양반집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깊은 산속에 버려진 것일까요? 분이는 계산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아이가 불쌍했고 저 작은 목숨이 꺼지면 안 될 것 같았지요. 주인댁에 들키면 큰일 나겠지. 분이는 알고 있었습니다. 주인마님의 매질과 쫓겨날 운명을 말이지요. 하지만 아이를 그냥 둘 수는 없었습니다. 분이는 아이를 품속 깊이 감추고 산을 내려왔습니다. 움막 한구석에 아이를 뉘이고 자신의 누더기 옷을 덮어주었지요. 그날부터 분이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낮에는 주인댁 일을 하고 밤에는 몰래 아이를 돌보았지요. 젖도 나오지 않는 분이는 미음을 손가락에 묻혀 아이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아이가 울면 품에 안고 자장가를 불렀고 아이가 잠들면 그 작은 얼굴을 한참이나 바라보았습니다. 아이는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처럼 밤새 울지도 않았고 낮에는 하늘을 오래 바라보곤 했지요. 돌을 주우면 바닥에 별자리처럼 놓아두었고 나뭇가지로 땅에 무언가를 그렸습니다. 똑똑한 아기로구나. 분이는 웃으며 아이를 쓰다듬었습니다. 바보인 자신과는 다르게 이 아이는 영특해 보였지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말을 배우기도 전인데 어느 날 동쪽 비 온다라고 중얼거렸던 것입니다. 분이는 아이의 말뜻을 알아듣지 못했지요. 하지만 그날 정말로 동쪽 하늘에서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장대비가 쏟아졌습니다. 주인댁 사람들이 우연히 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저 아이 귀신이 씨였나? 천한년이 귀신 새끼를 키우고 있네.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주인마님은 분이를 불러 다그쳤지요. 그 아이 어디서 주워왔느냐? 당장 버리고 오너라. 하지만 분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난생 처음 주인마님의 명을 거역한 것이었지요. 주인마님은 노발대발하며 분이를 내쫓았습니다. 바보 계집아, 다시는 돌아오지 마라. 분이는 아이를 안고 산 아래 버려진 움막으로 향했습니다. 세상에서 밀려난 둘의 삶이 그렇게 시작되었지요. 움막은 비바람도 제대로 막지 못했지만 분이는 아이를 품에 안고 잠들었습니다. 우리 둘이면 괜찮아. 분이는 아이를 위해 나무를 캐고 산에서 열매를 주워왔습니다. 아이는 분이의 손을 꼭 잡고 잠들었고 분이가 들에 나가 있으면 움막 앞에서 하염없이 기다렸지요. 핏줄은 아니었지만 그들은 서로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분이는 평생 처음으로 누군가를 위해 사는 기쁨을 알았습니다. 배가 고파도 아이에게 먼저 먹이고 추운 밤이면 자신의 옷을 벗어 아이를 감쌌지요. 아이는 분이의 품에서 처음으로 안온함을 느꼈습니다. 아이는 놀라운 속도로 자랐습니다. 글을 본 적도 없는데 흙바닥에 한자를 그렸고 사람의 말을 한번 들으면 결코 잊지 않았지요. 고을 사람들이 지나가며 나누는 대화를 듣고는 그것을 그대로 분이에게 전했습니다. 어미, 저 사람들이 고을 원님이 바뀐다고 했어요. 분이는 신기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소문은 다시 고을로 번져갔지요. 산 아래 움막에 귀신 같은 아이가 산다더라. 글도 안 배웠는데 글자를 쓴다더라. 어느 날 떠돌이 무당이 아이를 보러 왔습니다. 무당은 아이의 손금을 보더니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지요. 이 아이 사주에 왕기가 서려 있네. 범상치 않은 운명을 타고났어. 분이는 그 말의 뜻도 모른 채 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하지만 분이의 가슴 깊은 곳에서는 어떤 기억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과거 분이가 잠시 큰 양반가에 불려가 허드렛일을 하던 때가 있었지요. 그날 밤 분이는 피로 얼룩진 갓난아기를 산으로 옮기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이 아이는 역적의 자식이다. 산짐승의 밥이 되게 하라. 분이는 떨리는 손으로 아이를 안고 산으로 올랐습니다. 하지만 차마 아이를 버릴 수 없었지요. 그래서 분이는 그날 산에 버려진 다른 아이와 몰래 바꿨던 것입니다. 역적의 아이는 살리고 다른 아이를 그 자리에 두고 온 것이지요. 그 기억이 어렴풋이 떠올랐습니다. 분이는 자신이 키우는 아이가 바로 그날 밤의 그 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분이는 모른 척했지요. 나는 바보니까 기억도 잘 못하는 거야. 분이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였지요. 세월이 흘러 아이가 7살이 되던 해 진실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아이는 억울하게 역모로 몰려 멸문당한 대신의 손자였던 것입니다. 그 대신은 왕실을 지키던 충신이었지만 간신들의 모함에 걸려 일족이 몰살당했지요. 단 한 명 갓난 손자만이 살아남았다는 소문이 돌았고 조정에서는 그 아이를 찾기 위해 전국에 밀지를 보냈습니다. 대역죄인의 핏줄을 찾아 뿌리 뽑으라. 어느 날 밤 관군이 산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횃불이 산 아래부터 타오르고 말발굽 소리가 가까워졌지요. 아이의 정체가 드러난 지금 살아남을 길은 없었습니다. 분이는 처음으로 또렷한 결심을 했습니다. 아이만은 살려야 한다고, 이 아이는 죄가 없다고 말이지요. 분이는 아이를 데리고 절벽 아래 비밀 통로로 향했습니다.
예전에 나무를 캐다 우연히 발견한 동굴이었지요. 분이는 아이를 동굴 깊숙한 곳에 숨기고 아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미는 바보라서 괜찮아. 하지만 너는 똑똑하니까 꼭 살아야 한다. 아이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말없이 흐르는 눈물이 분이의 손등을 적셨지요. 어머니, 저도 함께 가면 안 돼요? 안 된다. 너는 귀한 몸이야. 언젠가 내가 커서 나 같은 사람들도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 분이는 아이에게 마지막 당부를 했습니다. 사흘 뒤 달이 뜨거든 그때 나와서 동쪽으로 가거라. 절이 있을 게다. 거기 스님께 이 비단 조각을 보여드려. 분이는 아이를 싸고 있던 비단 조각 하나를 아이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 비단에는 대신가의 문장이 새겨져 있었지요. 분이는 아이를 동굴에 남겨두고 관군 앞에 나섰습니다. 제가 역적의 자식을 숨겼습니다. 관군의 우두머리가 물었습니다. 아이는 어디 있느냐? 분이는 거짓으로 반대 방향을 가리켰지요. 산 너머 계곡에 숨겼습니다. 관군은 분이를 결박하고 산을 샅샅이 뒤졌지만 아이는 찾지 못했습니다. 매가 등을 후려쳐도 손톱이 뽑혀도 분이는 끝내 말하지 않았지요. 계집아, 아이의 이름이 무엇이냐? 어디 집안 자식이냐? 분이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관군은 분이를 고을로 끌고 갔고 원님 앞에서 신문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분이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바보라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흘 뒤 분이는 이름도 없이 처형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바보 여종이라 불렀지요. 바보 계집이 쓸데없이 남의 자식 숨기다 죽었다. 하지만 아이는 살아남았습니다. 달이 뜨던 밤, 아이는 동굴에서 나와 동쪽으로 걸었고 산길 끝에서 절을 발견했습니다. 늙은 스님은 비단 조각을 보더니 아이를 품에 안았지요. 그래, 내가 바로 그 아이로구나. 내 할아버지께서는 역적이 아니었단다. 충신이셨지. 스님은 아이를 숨겨 키웠습니다. 그를 가르치고 세상의 이치를 알려주었지요. 아이는 눈부시게 자랐습니다. 20살이 되던 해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올랐고 30살에는 백성을 위하는 청렴한 관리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는 고을 원님이 되어 강원도로 부임했습니다. 부임 첫날 그는 말을 삼키는 산에 올랐지요. 산 아래 허름한 움막터를 찾았고 그곳에 작은 비석을 세웠습니다. 바보라 불렸으나 가장 지혜로웠던 이, 이름 없이 살다 이름 없이 떠났으나 한 생명을 구한 이 분이 엄히 이곳에 잠들다. 그는 산을 볼 때마다 절을 올렸습니다.
아침이면 산을 향해 묵념했고 백성을 만날 때면 분이의 눈빛을 떠올렸지요. 어미가 바라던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 그렇게 다짐하며 살았습니다. 훗날 그는 조정의 높은 벼슬에 올랐고 억울하게 역모로 몰린 할아버지의 누명을 벗겼습니다. 분이가 목숨 걸고 지킨 아이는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되었지요. 백성들은 그를 어진 대감이라 불렀고 그의 덕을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말했습니다. 제가 어진 것이 아닙니다. 제게 어짐을 가르쳐 주신 분이 계셨을 뿐입니다. 바보라서 계산하지 못했기에 사람 하나는 살릴 수 있었습니다. 세상은 그녀의 이름을 몰라도 그 아이의 삶 속엔 평생 어미 하나가 살아 있었지요. 분이가 남긴 것은 목숨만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희생이 무엇인지, 그리고 천한 몸이라도 귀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옛말에 대지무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큰 지혜는 말이 없다는 뜻이지요. 분이는 바보라 불렸지만 그 누구보다 지혜로웠습니다. 계산하지 않고 사랑했고 망설이지 않고 희생했으며 끝까지 침묵으로 아이를 지켰지요. 진정한 사랑은 그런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한 것을 위해 기꺼이 모든 것을 내려놓는 마음 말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